대한 방통위의 입장을 가져보라 한 것은 언제 어느 자리에서 정확히 어떤 워딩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제가 국무회의에서 있었던 발언들을 이 자리에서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어, 다만 제가 듣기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정부는 방송 장악, 언론 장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다.
큰 취, 취지라도
아, 그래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하셨고, 어, 내가 스스로 방송 삼 법 논의를 중단시켰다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대통령 지시사항으로 어, 그 지시에 따라서 어, 안을 만들라고 어, 사무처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아까 몇몇 분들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게 국정기획위원회하고 타이밍이 조금 맞지 않아서 어, 여당 내에서 어떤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업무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여권, 정부와 여당 안에서도 조금 뭐가 하- 협의가 안 된 상황 아닌가, 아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물어본 겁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제가 물어볼게요. 정확히 방송 삼 법에 대한 방통위안을 내라고 대통령께서 지시하셨습니까? 그냥 예 아니요로만 하시죠. 다 들었으니까.
저는
정확히 방송 삼 법에 대한 방통위안을 내라고 지시하셨습니까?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아니요. 방송 삼 법에 대한, 지금은 방송 삼 법 논의.
예, 방송, 예, 방송 삼 법에 대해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그렇게 지시하셨다고요?
저는 그렇게 기억합니다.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예.
저기 위원, 위원장실 보좌관 오라고 하세요. 확인하겠습니다. 즉시. 그런 지시가 직접적으로 있었는지.